안녕하세요. 명품스윙 에이미 조 프로입니다. 많은 분들이 fairway 우드로도 shot shaping이 가능한가 많이 여쭤보시는데요. 제가 오늘 알고 있으면 굉장히 유용하게 쓸 수 있는 삼 번 우드로 low draw 치는 방법 보여드릴게요. fairway 우드로 shot shaping을 하기 위해서는 일단 fairway 우드를 편안하게 잘 치셔야 되는데요. 삼 번 우드로 low draw shot을 익혀놓으시면 언제 언제 쓸 수 있냐 하면 긴 파포나 짧은 파파이브에서 second on으로 온그린을 하고 싶을 때, 그린 앞에 트러블이 없는 경우 이렇게 굴러 올라갈 수 있는 상황이면 low draw를 걸어주면 아무래도 끝에 오 야드에서 십 야드 정도 더 굴러 나가주기 때문에 온그린 시킬 가능성이 높아지고요. 또한 같은 경우에 앞바람일 경우 low draw를 걸어주면 거리를 많이 손해 안 보시고요. 나무 뒤에 있을 경우 low draw를 걸 줄 알면 아무래도 나무에 맞지 않고 깔아서 멀리 칠 수 있겠죠? 굉장히 유용한 샷인데요. 일단 기본 자세 보여드릴게요. Low draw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타겟, 내가 가고자 하는 타겟보다는 오 야드, 십 야드 정도는 우측을 봐주셔야 돼요. 왼쪽으로 휠 거니까. 볼 포지션 삼 번 우드는 보통 이 왼발보다 공 하나에서 반 개 정도 안쪽에 두고 치잖아요. 근데 이제 이건 좀 과감하게 볼 포지션을 가운데 두고 칠 거예요. 많이 low하게 들어갈 건데요. 이렇게 공이 우측으로 들어가게 되면 클럽 face가 열려서 들어가는 확률이 높아지기 때문에 setup 때부터 약간 클럽 face를 닫아줄게요. 그러면 로프트도 약간 각도도 서게 되죠. 오케이. 그러고 나서 아무래도 볼 포지션이 우측에 있으면 다운스윙을 할 때 역방향으로 중심 이동을 할 수 있기 때문에요. 처음부터 오 퍼센트 정도 우측에다가 힘을 넣고 시작을 할게요. 그래서 밀고 나갈 수 있게 setup을 해놓는 거예요. 그리고 또한 볼 포지션이 뒤에 있으면 좀 이렇게 가파르게 찍혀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똑바로 뺀 다음에 inside out looping을 해주면서 쓸고 들어가고 draw 스핀을 걸어줄 거예요. 한번 쳐볼까요? 볼 포지션 가운데 우측으로 오 야드 받고요. Face 닫고 inside out, 오른발에 extra pressure. 정말 예쁘게 low draw가 걸려줬는데요. <laughs> 이렇게 연습장에서 한번 연습을 해보세요. 제가 보여드린 포인트 어디 노트 적어 놓으시고요. 차근차근 몸에 익혀서 삼 번 우드로 low draw를 몸에 익혀주시면요. 코스에서 굉장히 유용히 쓰실 거예요. 혹시 low draw에 대해서 더 궁금한 점 있으시면 저희 Ask Amy 섹션에 오셔서 질문 남겨주시고요. 저 명품스윙 에이미 조 프로였고요. 다음 레슨에 또 찾아뵐게요.